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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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방어.
제주도에 도착해서 김녕에 있는 고기국수집에 갔어요.
지금 그딴 국수를 먹고 춤이 나와?
그리고 김녕에서 해안도로를 따라 성산 방향으로 가다가 너무도 예쁜 풍경에 차를 세웠죠. 할머니께서 고기를 손질하십니다.
오,
아, 저거 살았네.
오,
아, 아예 다르네. 와, 이거 잡는 게 쉽지 않네. 오, 엄청 빠르네.
오, 오메, 오메, 오메. 와, 쟤네 진짜 바닥에 사는데 엄청 빠르다. 사장님 여기 밑에 또 있어요, 한 마리.
죽은 것 같아. 아, 이렇게 잡는구나. 아, 지금 살아있는 거예요. 딱 그, 오! 와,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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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방어. 와, 신기한 구경하네.
잠시 이곳에서 바쁜 일상을 잊고 생각에 빠져봅니다. 다시 해안도로를 따라가다가 담장 너머로 너무 예쁜 카페를 발견했어요.
지나가다가 발견한 카페입니다. 카페리. 여기가 당근마을이에요, 당근마을. 슈.
마치 야외 결혼식에 온 기분이었죠.
커피와 당근 케이크의 조합은 환상적이었어요. 그렇게 잠시 힐링을 즐긴 우리는 예약한 숙소로 떠납니다.
저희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집들이 302호입니다. 도착을 했어요. <laughs> 네, 제주도의 아담한 집입니다. 너무 좋네요. 너무 예쁘게 해놨어요. 굉장히 가격도 저렴하게 예약을 했고요. 원하는 기간 동안도 있고 할인도 해주셔가지고 굉장히 만족스러운, 네, 여기는 301호, 안쪽에 302호입니다. 와, 제주살이를 해볼 수 있는 좋은 기회네요. 너무 좋아요. 저희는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협재에서 가장 맛있는 고기와 김치찌개를 만났습니다. 우리의 여행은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다 해주실 거죠?